자네 타는 거 못 봤는데. 지금까지 수없이 이전했지만 익숙해지려면 멀었는데. 자, 최종 목적지에 왔네.
17번 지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첫 번째 경고다. 비켜라.
폐하께서는 몇 안 되는 훌륭한 도시로의 이전을
기차에 다른 사람은 없었어요?
움직여라. 움직여.
선택하셨거나 선택받으셨습니다.
알았어. 가면 되잖아.
저는 17번 지구를 특별하게 생각해왔습니다.
항상 그래.
그래서 은인들이 마련해준 이 아름다운 도시에 행정부를 설립하게
움직여라. 움직여.
날 따라와.
되었습니다.
잠깐만.
10-107. 움직여.
저는 이곳의 한 시민이라는 사실이 자랑스럽습니다.
저요?
움직여.
이곳에 거주하실 분이든 또는 잠시 놀러가실 손님이든
동작 그만. 멈춰라. 코드 7.
모두 다 환영합니다.
움직여.
이곳은 안전합니다.
거기 너, 날 따라와.
10-14 근무 중. 코드 4.
분명히 잘못된 거라니까. 보세요. 저도 이전 쿠폰을 갖고 있잖아요.
알았다.
들어가.
불신 지원이 필요한가?
아니, 괜찮아. 물러서. 그래, 이걸 좀 처리하려면 혼자 있을 시간이 필요해. 자.
10-108 발생.
내가 빚진 그 맥주 말이야. 고든, 나야, 블랙메사. 기억 안 나? 놀래켜서 미안해. 감시 카메라가 있어서 어쩔 수 없었어. 난 시민보호기동대에서 잠복 근무 중이야. 오래 있을 순 없어. 의심받을지 모르니까. 아직 해야 할 일이 태산이라고.
그래, 바니, 왜 그러나? 아주 중요한 실험 중이란 말일세.
죄송하지만요, 박사님. 누가 왔나 보세요.
오, 이럴 수가. 고든 프리맨? 오, 이런 놀라운 일이 있나?
아, 저도 놀랬어요, 박사님. 고든이 노바 프로스펙팅 열차에 막 타려던 찰나였죠.
그래, 바니, 이제 어떻게 할 텐가?
저도 생각 중이에요.
알릭스가 근처에 있네. 그녀라면 고든이 여기에 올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알고 있을 텐데.
검문소만 잘 피해간다면 뭐 별 문제는 없을 겁니다. 이제 가봐야겠어요, 박사님. 더 이상은 지체할 수 없다고요.
아주 좋아. 그리고 고든, 만나서 반가웠네.
자, 고든. 이젠 자네 혼자서 클라이너 박사님의 실험실까지 가야 돼. 이런, 이렇게 되지 않길 바랬는데 들키기 전에 빨리 이리 와, 고든! 물건을 쌓아올려서 저 창문으로 나가. 광장에 나올 때까지 계속 가라고. 난 나중에 쫓아갈게.
저 캔을 집어라. 이제 휴지통에 넣어라.
최근에 받은 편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박사님, 무슨 이유로 콤바인이 우리의 생식 욕구를 억제한 것인가요?
좋아, 가도 좋다. <laughs> 1번 10-107 포착됐다.
감사합니다. 고민 많은 시. 잘 읽었습니다. 물론 이 질문에는 기본적인 생리적 욕구와 아울러 이와 연관된 인간의 미래에 대한 모든 희망과 우려도 함축돼 있습니다. 또한 이런 의구심들이 느껴집니다. 우리 은인들은 우리에게 이런 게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까? 신체에 영향을 미치는 결정을 할 자격이 있습니까? 억제 장치를 해제하고 다시 자녀를 낳을 수 있는 날은 옵니까?
항상 이런 식으로 시작했지. 먼저 건물, 그리고 동네 전체였어. 이쪽으로 올 리가 없지 않은지. 어떻게든 불씨를 만들 거야. 이런, 경찰인 줄 알았잖아.
동작 움직여라. 경찰이 쓰러졌다. 모든 병력은 10-20으로.
잘 읽었습니다. 물론 이 질문에는 기본적인
더 이상 못 참겠어요.
아무 문제 없어.
거주민 주목. 해당 구역에서 집게 브레이스가 감지되었다.
경찰이 쓰러졌다. 모든 병력은 10-20으로.
여기로!
시민보호기동대에게 협조하면 전체 구역에 사례가 선사된다.
지붕으로 가! 어서! 시간이 없다고!
1 성공되었다. 용의자 지명 악성 대상 모든 병력 코드 2.
시민에게 알린다. 협력에 불응하면 외계로 영구히 인정.
이쪽으로 빨리! 계속 움직여!
멈춰라. 적용. 243 용의자 포착했다. 10-20. 쓰러졌다.
여기를 봐!
조심해라.
아, 그렇게는 안 되지.
프리맨 박사님이시죠?
주목. 임시 미확인된 용의자로 분류되었다.
서둘러야겠어요.
불이익을 받지 않으려면 즉시 시민보호기동대에게 신분을 확인하라.
콤바인은 정신 차리는 데는 굼벵이지만 일단 정신을 차리면. 클라이너 박사님이 이쪽에서 오고 있을 거라고 하셨죠. 그런데 지도가 없을 거라는 생각을 안 하신 것 같네요. 알릭스 밴스라고 해요. 제 아버지가 박사님과 블랙메사에서 일한 적이 있었죠. 물론 절 기억 못 하시겠지만. 성격이 과묵하신가 봐요. 블랙메사에서 박사님의 전 관리자였는데 기억나세요? 아버지를 만나면 브린 박사 얘기는 말아주세요. 이쪽으로요.